배고프다. 뭐 먹지? 사과 2개만 먹어야지. <laughs> 맛있겠다. 또또또또또 사과. 근데 밤에 먹는 거 엄마 아빠한테 들키면 안 되는데. 몰래 먹어야지. <laughs> 여기도 냠냠냠냠냠. 사과는 맛있어. <laughs> 근데 혼자 먹으니까 심심하다. 후, 잠도 안 오는데 그래도 누워볼까? 또? 잠이 안 와. 엄마 아빠 아직 안 자나? 엄마 아빠 놀아달라고 가봐야지. 엄마, 아빠 벌써 자요? 예진이 심심한데. 엄마 아빠. 너무 빨리 잔다 우리 엄마 아빠는. 예진이 이 방 여기 혼자 있으니까 심심한데 우리 멍멍이 데리고 올까? 초코랑 놀아야지. 엄마가 초코 방에 데리고 오면 안 된다고 했었지만 그래도 데리고 와야지. <laughs> 초코야, 초코야. 우리 이거 풀고. 근데 왜 안 되지? 초코야. 응. 초코야, 도망가면 어떡해. 이리 와. 언니랑 놀자. 여기 닫고. 초코야, 짖으면 안 돼. 엄마한테 들키면 혼나. 여기 조심조심해서. 초코야, 오고 있어? 예진이 방 초코라도 있으니까 너무너무 좋다. <laughs> 초코야, 너라도 있으니까 그래도 하나도 안 외로워. <laughs> 나랑 같이 잘래? 여기서. 너도 자, 알았지? 근데 이거 줄을 놓치면은 초코가 이상한 데 돌아다닐 텐데. 모르겠다. 초코야, 이리 와. 초코야? 초코랑 이야기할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예진아, 일어나. 아침이다. 밥 먹으러 내려와.
엄마 목소리다. 근데 초코는 어디 갔지? 초코야. 초코야, 어딨어?
우리 예진이 일어났어. 아빠가 예진이가 초코랑 같이 있어가지고 초코 다시 데려다 놨어. 엄마가 초코 방 안으로 들여보내면 안 된다고 했었잖아, 예진아.
그치만 혼자 자기가 싫었어요.
하지만 우리 예진이도 알다시피 초코는 천방지축이잖아. 여기저기 엄청나게 돌아다닐 거야. 다음부터는 그러면 안 돼.
네, 엄마.
예진이 그러면 이거 국수 먹어.
네, 네, 잘 먹겠습니다. 후, 국수 먹고 어린이집 가야 되는데 혼자 가기 싫다. 엄마, 그러면 예진이 어린이집 다녀올게요.
예진이 잘 갔다 와.
초코야, 언니 갔다 올게. 안녕. 후, 초코는 내 말을 듣는 건지 마는 건지 정말 하나도 모르겠다. 풍. 개나리 노란. 애깨 아줌마 안녕하세요. 꽃그늘 아래 가지런히 놓여있는 꽃가시 나나. <laughs> 아, 근데 혼자 오니까 또 심심하네. 친구들아 안녕. 선생님도 벌써 오셨네. 얘들아, 민지다. 민지야. 우리 어린이집 끝나고 예진이랑 액체괴물 놀이 할래? 어때? 나 액체괴물 엄청 많아. 나랑 같이 놀자. 안 돼. 나는 내 동생이랑 놀아야 되거든. 동생이 액체괴물 많이 사놨대. 100가지 색이나 있대. 너 100가지 색 넘어? 나는 100가지는 아니고 몇 가지였더라? 6가지인가? 그럼 동생이랑 놀래. 그래, 알겠어. 안녕. 후. 승현이한테 물어볼까? 승현아, 너 어린이집 끝나고 나랑 놀래?
나는 형이랑 태권도 가기로 했어. 미안해. 못 놀아.
아, 그러니? 다 안 되나 보다. 후.
여러분, 오늘은 언니나 오빠, 동생의 얼굴을 스케치북에 그려보도록 할게요. 언니, 오빠, 동생이 없는 친구는 그냥 엄마, 아빠 얼굴 그리기로 할게요.
네네, 선생님. 엄마 아빠 얼굴 저번에도 그렸는데 또 그려야 되는구나. 다 부럽다. 승현이도 형아 있고, 뿡우도 여동생 있고, 민지는 남동생 있고, 포피기는 누나 2명이나 있는데 다 부럽네. 나만 혼자네. 그림이나 그려야지.
그래도 어린이집 끝나고 집에 가기 심심하니까 놀이터에서 놀고 가야지. <laughs> 예순이랑 칠순이네. 무슨 일이지? <laughs> 나도 같이 놀자고 할까? 예순아, 뭐라고? 칠순아, 누가 괴롭혔어? 언니한테 말해. 누구야? 어? <laughs> 언니, 어떤 빨강색 머리한 애가 나한테 몇 살이냐고 하면서 모래 던졌어. <laughs> 뭐라고? 당장 앞장서 칠순아. 언니가 혼내줄게. 부들부들. 예순이 동생 칠순이한테 무슨 일이 있었나 보네. 그래서 예순이가 화났다. 칠순이 괴롭힌 사람들 혼내주러 가는가 보다. 부럽다. 난 여기서 같이 놀 사람도 없고 너무너무 심심한데. 그냥 집에 가야지. 엄마 다녀왔습니다.
우리 예진이 왜 이렇게 목소리에 힘이 없어? 무슨 일 있었어?
예진이 아무 일도 없었는데 엄마, 예진이도 동생 갖고 싶어요.
갑자기 웬 동생? 엄마 아빠는 우리 예진이만 있어도 너무너무 행복한데.
싫어. 예진이 동생 없으니까 맨날 맨날 밥도 혼자 먹고 집에도 혼자 가고 다른 친구들은 다 동생이랑 언니 오빠랑 재밌게 논단 말이에요. 예진이만 혼자야.
아유, 그랬구나. 우리 예진이. 그래서 좀 외로웠구나. 그러면 우리 초코랑 같이 놀래? 아니면 엄마가 다른 친구들도 또 소개시켜줄까?
<laughs> 동생 갖고 싶은데. <laughs> 예진이 동생. <laughs> 동생, 동생. <laughs> 그러면 언니라도 부탁해볼까? 언니도 괜찮은 것 같... 초코야 여기서 뭐해? 초코 갇혔다. 이렇게 하면 되겠지? 다행이다. 엄마, 그러면 언니라도 낳아주세요.
<laughs> 예진아, 언니는 낳을 수가 없어. 지금 만약에 아기를 낳으면 예진이 동생밖에 못 낳아요.
그러면 동생 낳아주세요, 엄마. 동생.
오늘따라 우리 예진이가 많이 떼를 쓰네. 어쨌든 생각해봐야 되겠다. 아무튼 우리 예진이 방에 가서 놀고 있어.
동생 안 되는 건가? 히영, 예진이한테 동생이 생기면 예진이가 인형도 주고 할 텐데, 이 토끼 인형도 주고 예진이 소중한 모래성도 갖고 놀게 해줄 건데.
여보, 요즘 예진이가 자꾸 둘째 낳아달라고 하는데, 하, 고민이야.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모르겠어.
아, 둘째? 아, 예진이가 동생을 많이 원했나 보네. 아무래도 혼자 지내는 것보다 둘이 같이 협력하고 성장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그래. 그럴까? 하긴 예진이 혼자보다야 형제 자매가 있는 게 훨씬 예진이한테도 좋긴 하겠지.
응, 잘 잤다. 엄마, 아빠다.
우리 예진이 잘 잤어?
어이구, 잘 잤구만, 우리 예진이.
<laughs> 예진아, 엄마랑 아빠가 잘 생각해 봤는데, 우리 예진이 동생을 낳아주기로 결심을 했어.
음. 동생 생기면은 말 잘 듣고 동생 잘 챙길 거지? 약속한다.
응, 응, 약속, 약속. <laughs> 응, 동생 생긴다.
그래, 그래.
<laughs>
아이고, 우리 예진이 그렇게 좋아. <laughs> 근데 동생이 언제쯤 태어날지는 엄마도 잘 몰라. 우리 예진이 기다려줄 수 있겠어?
응, 응, 예진 기다릴게요. 동생 생길 때까지 기다릴게. 그리고 꼭 약속 지킬게요, 아빠.
이거 이쁘다. 그래, 알겠어.
<laughs> 알겠어요. 엄마, 아빠 고맙습니다. <laughs>